국민의 바보였던 남자가 누구보다 영리하게 퇴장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영구라 불렀습니다. 이름보다 먼저 떠오르는 얼굴, 말보다 먼저 떠오르는 말투. 떽띠야 떽띠야. 한 시대의 아이들이 따라했고 부모들은 말렸고 선생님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투 하나로 대한민국의 저녁 풍경을 바꿔놓은 남자. 오늘 우리는 드라마 여로의 주인공 장욱제를 다시 부릅니다. 장욱제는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경기도 경성부 주교정, 지금의 서울 중구 주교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유년은 조용했습니다. 연극도 영화도 무대도 없던 삶. 경영학과 진학을 목표로 책상 앞에 앉아있던 지극히 평범한 모범생. 천구백육십일 년 동성고등학교 졸업. 그러나 대학 입시 실패. 재수 그리고 회의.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지? 모든 것을 내려놓으려던 순간 그의 인생에 단 한 사람이 개입합니다. 형이었습니다. 연극 한번 해봐라. 밑져야 본전 아니겠니? 그 말 한마디에 동국대학교 연극학과 원서를 받아들고 시험장에 들어간 장욱제. 그리고 합격. 운명은 그렇게 아무 예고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장욱제는 케이비에스 공채 사기 탤런트 시험에 응시합니다. 응시자 이천구백구십삼 명. 합격자는 남자 열세 명, 여자 스무 명. 그는 그 좁은 문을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합격이 끝은 아니었습니다. 단역, 엑스트라, 이름 없는 역할들. 그때 장욱제는 연기학원 대신 동대문 시장으로 갔습니다. 사람 많은 곳, 말 많은 곳, 표정이 살아있는 곳. 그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걸음걸이, 장사꾼의 말투, 다툼의 순간을 수첩에 적었습니다. 특히 함경도에서 월남한 상인과 친해지며 거친 사투리를 몸으로 배웠습니다. 훗날 그 사투리는 그의 인생을 바꿉니다. 연출가이자 작가 이남섭. 그는 장욱제를 알아본 몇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주연은 아니었지만 눈에 띄는 얼굴, 지워지지 않는 연기. 천구백육십구 년 케이비에스 일호사극 녹슬은 단검. 조연 돌쇠 역. 주연보다 더 웃겼고 주연보다 더 기억에 남았습니다. 결국 이남섭은 후속작 의리의 사나이 돌쇠에서 장욱제를 타이틀 롤로 내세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코믹 드라마 십 분쇼. 함경도 출신 꼰대 대서사. 여기서 그는 이미 국민에게 저 사람은 진짜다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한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케이비에스 일 일 연속극 여로. 그리고 한 인물, 영구. 전륜한 바보. 착하고 느리고 순수한 남자. 장욱제는 이 바보를 연기하지 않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아내분이 역의 태연실과 함께 가슴이 찢어질 듯한 연기를 선보이며 시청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저녁이면 거리가 비고 집집마다 티비 앞에 모였습니다. 아이들은 영구를 흉내냈고 영구는 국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구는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그가 웃으면 사람들은 웃었지만 그가 울면 사람들은 영구가 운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역할을 해도 영구, 진지해도 영구. 장욱제는 점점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가수 엠씨. 잠시 다른 길을 걸었지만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연기는 즐거움이 아닌 짐이 되어갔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장욱제는 자신의 열렬한 팬이었던 김신자와 백년 가약을 맺었는데 그녀는 파라다이스 그룹 창업주 전락원 회장의 조카였습니다. 사실 전락원은 장욱제의 처외 삼촌이기는 해도 사업 특성상 해외 출장과 체류가 잦아 이렇다 할 교류는 적었는데 천구백칠십칠 년 어느 날 장욱제가 영화 촬영차 제주도에 가서 스태프들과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한 호텔에 들어갔다가 전락원 회장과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 호텔은 전 회장이 경영하던 곳 중 하나였고 오랜만에 해외에서 돌아와 계열 호텔을 시찰하던 중 마침 조카 사위 장욱제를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운명 같은 점심 한 끼. 그렇게 둘이 점심 식사를 하던 중 전 회장은 장욱제에게 자네 연기를 십 년 넘게 했으면 할 만큼 한 거 아닌가? 슬슬 그만두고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건 어때? 라며 갑작스럽게 제안하였고 마침 연기 생활에 회의를 갖고 있던 장욱제는 처삼촌의 말에 솔깃했지만 설마 하는 마음으로 무심결에 네, 그러지요 라고 답하였습니다. 그 뒤로 특별한 얘기가 없어서 그냥 흐지부지 되나 싶었는데 몇 주쯤 후 전 회장이 장욱제 집에 전화를 걸어 저번에 내가 한 얘기는 어떻게 되었나? 언제 연기자 그만두고 여기 올 건데? 라며 채근하자 아차 싶은 장욱제는 처삼촌의 말이 농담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지금 출연하고 있는 드라마부터 정리하고 두 달 내로 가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전 회장은 오케이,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일일 부로 제주도 호텔로 발령 낼 테니 준비해서 출근하라며 딱 잘라 지시했고, 결국 장욱제는 출연 중이던 엠비씨의 타국과 일일삼 수사본부 등에서 하차하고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배우 생활을 접게 됩니다. 제주도의 한 호텔에서 우연히 마주친 파라다이스 그룹 창업주 전락원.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나? 그 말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장욱제는 출연 중이던 모든 드라마에서 하차하고 연기자 생활을 스스로 끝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주 허니문하우스 호텔 직원으로 새 삶을 시작합니다. 처음엔 서툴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 배웠습니다. 이벤트를 기획하고 사람을 읽고 손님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제주 파라다이스 호텔 대표이사, 천구백구십오 년 도고호텔 대표 겸임, 천구백구십구 년 개인 무역회사장 인터내셔널 설립. 그는 무대 없이도 성공했습니다. 이천일 년 이십오 년 만에 복귀. 에스비에스 드라마 아버지와 아들. 화제는 되었지만 작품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다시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파라다이스 그룹 고문직에서도 퇴임. 이제 완전히 자신의 인생으로 돌아갔습니다. 송승환의 유튜브 채널 원더풀라이프에 출연한 장욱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구로 기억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것도 제 인생이니까요. 그는 끝까지 영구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바보로 살았던 남자. 그리고 가장 현명하게 무대를 내려온 배우. 그의 이름은 장욱제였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연예정보 이십사 시 에이나였습니다.